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화양연화라는 드라마에서 손정현 감독님과 함께 B팀 연출을 맡았던 김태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정현이고요. 나는 왠지 대박날 것만 같아를 쓴 책의 저자이기도 하고 드라마를 연출을 한 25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김태엽 감독님을 특별 게스트로 어렵게 모셨습니다.
맞습니다. 예. 나는 왠지 대박날 것만 같아. 정말 너무 설레요. 일단 제목이. 일단 재밌어요, 책이.
네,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일단. 이게 작법서들이 사실 딱딱한 경우가 많은데 일부러 노리신 건가요?
딱딱하죠. 예.
좀 재밌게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렇죠. 네네네. 책이 재미없는 책은 관객을 지루하게 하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지루한 영화랑 비슷해서 조금 어떻게 좀 재밌게 한번 써볼까 하는 생각도 좀 했었고요.
그러니까 약간 선배님이 후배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듯이 편하게 얘기해 주시는 그 말투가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되게 너무 좋았고. 드라마 감독님이 작법서를 쓰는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계기나 이유 같은 게 있으셨을까요?
장강명 씨가 써야 하는 사람 써야 합니다. 이런 화두를 던지셨더라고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도 쓸 수 있을까? 근데 그렇지만 내가 잘 아는 분야는 그래도 어쨌거나 요즘 드라마에 대해서 관심도 높아지고 드라마 작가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조금 방향타, 올바른 방향타만 제시를 해도 너무 많이 돌아가지 않도록, 그런 애정 어린 마음도 좀 있었고요.
너무 많죠.
쓰면서 되게 재밌고 창피하고 <laughs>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네.
우리 또 현업에 계신 감독님이시니까 현장 얘기를 조금 더 이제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드라마 감독으로서 촬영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생각하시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어쨌거나 연출 감독이 평정심을 늘 유지해야 된다. 현장이라는 거는 유기체 같아서 사전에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하고 가도 날씨라든가 뭐 현장 상황이라든가 배우의 인물의 컨디션이라든가 너무너무 다양한 변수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그 변수들이 본인 생각한 게 조금 어긋났을 때 plan B를 빨리빨리 가동해야 되고 연출은 평정심을 끝까지 잃으면 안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배우들도 스태프들도 그렇게 약간 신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이 너무 공감이 가고 평정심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막상 이제 계획했던 대로 뭐가 안 되고 뭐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고 저기 정말 그 머리가 터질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후배 감독에게 어떤 평정심을 유지하는 어떤 노하우 이런 걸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노하우는 별거 없는 것 같고요. 저는 내가 이 사람 선택한 순간 이 사람 다 끝까지 믿자.
신뢰.
신뢰감인 것 같아요.
신뢰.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 물론 그래서 잘 안 되는 경우 많아요. 근데. <laughs>
그러면 이제 사실 이 일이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거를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하시는 어떤 이유,
아유, 재밌으니까요.
결국은 재밌으니까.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감동을 느껴주시고 이렇게 피드백도 뭐 그런 거 올 때가 제일 보람이 있는 직업이, 그게 이제 버티게끔 하는 동력인 것 같아요.
음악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
사실은 사전에 음악 감독님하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고 많이 들어보고 selection을 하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한 작업인 것 같아요. 음악이 그 씬을 살리는 경우도 있고 사실은 그죠.
관객과 밀당하는 시나리오를 쓰는 어떤 그 핵심 영업 비밀, 노하우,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유체이탈과 자기 객관한 것 같아요. 관객이 과연 이 대목에서 뭘 궁금해하고 감정선이 어느 정도 따라 올라올 건가를 잘 좀 사실 좀 치밀하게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역지사지가 또 이렇게 중요하군요.
역지사지죠. 네네.
뭔가 인간관계랑 굉장히 비슷한.
그렇죠. 비슷해요. 되게 비슷한 면이 있어요.
저는 이 글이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감동시켜라. 그러면은 온 세상이 감동할 것이다. 진짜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 망생들이 드라마를 이제 감상을 할 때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중점적으로 봐야 이 망생이 이제 작가로 거듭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어떤 게 있을까요?
제 책에도 나왔지만 우리가 90%의 익숙함과 10%의 신선함, 10%의 신선함이 드라마를 달리 보이게 한다. 새로운 드라마라고 생각을 한다. 아, 저 사람의 something new는 뭔가? 똑같은 기제를 갖고 클리셰를 갖고 왔지만 어떻게 이 사람을 차별화시켰나. 예. 그 테크닉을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어쨌거나 공감이거든. 공감.
공감.
어떤 장르를 다루든 간에 사람들이 주인공한테 공감에 빠져들게끔 하는가. 어차피 완전한 부에서 유는 없잖아요. 이 드라마는 왜 관객들이 이렇게 열광할까?
그러니까 이제 뭔가 열린 마음으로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라 이런 말씀이신 거죠?
주인공 공감 가게 하느냐, 스토리가 잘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느냐, 그 다음에 something new는 무엇인가. 뭐 똑같은 귀신 얘기를 해도 얼마든지 다르게 요즘 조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something new를 넣는 게 기술인 것 같아요. 공부 학습의 어떤 효과가 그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재밌게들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저희 끝으로 K-드라마를 사랑해주시는 해외 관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하트를 날릴까요? 하트를 날릴까요? 같이. 예.
하트를 날릴까요?
자, K드라마는 날로 날로 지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